챔피언십 시리즈 예상을 좀 해보겠습니다.
음.
워싱턴과 세인트루이스 내셔널리그 먼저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내일 바로 경기가 펼쳐집니다. 워싱턴은 아니발 산체스, 세인트루이스는 마일스 마이콜라스가 선발 투수로 등판을 하겠습니다.
네. 두 팀 다 이게 만신창이가 돼가지고 에이스도 못 내고 이선발도 못 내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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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는 잭 플레어티 아니면 그런 투, 좀 강한 투수가 나와야 되는데 워싱턴도 지금 패트릭 코빈, 맥스 슈어저, 스티븐
음. 네. 음, 음, 음,
아, 순, 그러니까
스트라스버그 다 지금 너무 많이 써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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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순서대로 나오는 거예요. 방법이 없어요. 이제 지금 뭐,
네.
삼선발끼리 붙는 거죠, 뭐.
예,
예.
네.
마이콜라스도 아, 생각보다 너무 못하더라.
음, 네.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서.
예.
예.
지난해 잘해가지고 계약 주니까 바로 이렇게 되네요.
아, 그러게요.
네. 음,
자, 아, 김희원 티비님은 세인트루이스 승이다라고 예상을 하셨어요.
네.
세인트루이스.
일단 뭐 전력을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자면은 어, 어, 워싱턴이 선발진은 더 센 것 같아요. 뭐 슈어저도 있고 뭐 스트라스버그도 있고 아니발 산체스도 잘했으니까.
네. 예.
근데 여기는 불펜이 약하고 어, 세인트루이스는 선발이 약한 대신에 불펜이 좀 센 것 같고
네.
음.
카를로스 마르티네즈가 좀 불안하지만 타선은 워싱턴이 조금 조금 더 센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조금, 음,
랜던이랑 소토가 워낙 잘 치니까.
음.
예.
좀 무게중심이 그쪽에 쏠린 감이
아니, 그러니까
근데 근데 네.
있어요, 워싱턴은.
아니, 내 여기도 골드슈미트고 오스나 다
요새 터졌잖아요.
예.
잘하니까, 예, 잘하니까, 예, 중심 타자들은 마찬가지야.
예. 음,
근데 이제 테이블 세터진이 누가 더 잘하느냐가 이제 관건이 되는데,
음, 음,
맞습니다.
카디널스도 마지막 경기만 오, 오 차전 때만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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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에 터져서 그렇게 됐지.
음. 터졌죠. 음, 음.
네.
사실 너무 못해요. 특히 덱스터
네.
네.
파울러. 아, 정말.
파울러가 돈 받는 게 있어가지고 일 번이지.
음,
걔 일 번 하면 안 되죠.
예.
네.
그렇습니다. 원래 포지, 그런, 이런 성적으로는 하위 타순으로 가야 마땅한데,
음. 그런 면에서는 트레이 터너가 있는 워싱턴의 테이블 세터진이 조금 더 우세한 것 같네요.
음.
음, 터너도 좋은 활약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뭐 중심 타선은 방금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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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스나플레이님은 골슈랑 류현진 만난 걸 상상했었는데 하지만 어림도 없지 하면서 워싱턴이 <laughs> 올라가고 말았습니다.
음. 네.
네, 이 차전도 재밌을 것 같다. 이 차전은 뭐 왜 애덤 웨인라이트가 선발로 등판할 거라고 나왔고요.
음. 네.
아직 워싱턴은 예정된 투수가 없습니다.
일단 뭐 두 팀은 이제 전력은 워싱턴이 좀 앞서 보이는데 이게 근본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이 명문 구단인 카디널스가 아무래도 좀 큰 경기 경험이 많다 보니까 유리할 거라는 예측이 많더라고요.
예. 음.
팬들이 특히 네, 그러시는 것 같습니다.
어, 월드 시리즈 우승을 두 번째로 많이 한 팀이잖아요.
음, 음, 네, 음,
양키스에 이어서 그런 경험도 충분히 무시할 수가 없고요.
음, 음,
자, 파울러는 진짜 컵, 컵스에서만 뭐 좋은 활약을 했다. 제임스 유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참, 파울러에 대한 고민이 여전히 계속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그냥 제일 싫어하는 애가 파울러하고 헤이워드야.
있습니다. 세인트루이스에서는.
아,
헤이워드.
아, 둘이, 둘이 라이벌이야. 어쩜
진짜
예.
하는 짓들이 그냥 똑같고 그냥
답답하잖아요. 네.
네.
먹튀, 돈 많이 먹고 먹튀하고.
네.
네.
아,
이게 배- 비큐라고 하잖아요.
음.
이 야구 지능이 좀 없어요. 네, 주 선수는.
음, 그렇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신경은 좋은데, 뭐 수비력도 좋고 운동신경은 좋은데 그런 센스, 뭐 좀 다듬어줘야 될 부분이 다듬어지지 않았다.
음. 네. 예, 헤이워드는 카디널스에도 있었는데 원래 애틀란타 출신이었고요.
네.
애틀란타 때 스무 살 때는 엄청 잘했어요.
그렇죠.
네.
뭐 그 당시에는 이 할 칠 푼 뭐 이런 이 할 칠 푼 팔 푼 타율을 때리면서 그 수비력도 굉장히 리그 최고급이었는데 지금은
음. 네.
네.
타격이 너무 많이 떨어졌죠.
음.
뭐 워싱턴이나 세인트루이스 팬들에게는 죄송한데 저는 하여튼 뭐 세인트루이스가 내셔널리그 우승한다라고 시즌 전에 전망을 했던 사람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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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는 당연히 이제 세인트루이스가 잘하기를 에, 좀 기대를 하겠고요.
음. 네.
근데 솔직히 아무나 이겨도 돼.
네.
음.
아무 상관이 없는 게 어,
네.
아메리칸 리그 만나면 음.
어차피 아메리칸 리그 <laughs> 우승이야.
네.
도저히 전력에 이거는
아메
음.
일 부 리그 이 부 리그 차이 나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렇습니다.
진짜로.
네.
예.
아, 아메리칸 리그는 오늘 휴스턴이 승리하면서 양키스와 휴스턴이 챔피언십 시리즈에서 맞붙게 되겠는데, 뭐 양키 아직 선발 투수가 정확하게 엠엘비 닷컴에는 올라온 것을 저희가 확인을 못했습니다만 양키스는 음, 팩스턴, 다나카, 세베리노 이 순대로 갈 확률이 높죠.
네. 음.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갈 것 같고요.
예, 그리고 휴스턴은 그레인키가 나올 확률이 일 차전 선발로 등판할 확률이 높고요.
음. 그레인키가 그래도 양키스 상대로는 되게 잘 던져왔거든요. 그래서 좀 기대를 해보는데 사실은 올 시즌 이제 포스트 시즌 때 던지는 거 보니까 기량 하락이 좀 눈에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예.
음,
오늘 저 제가 심기가 불편한 게 제가 밀었던 탬파베이가 떨어진 것도
아,
음, 음,
있고.
그러네요. <laughs>
자, 내일부터 이제 챔피언십 시리즈가 시작이 되죠.
그렇죠.
네.
네, 시작이 되는데 저는 어느 경기를 하냐 이렇게 질문해 주셨는데
음,
네.
저는 아메리칸 리그 챔피언. 하, 이거 디비전 시리즈에서 세인트루이스 경기하다가 예, 애틀랜타 세인트루이스 했는데 또 챔피언 시리즈는 또 예, 휴스턴 양키스 경기 일
음. 갑자기 바뀌었네요? 음, 음.
네.
차전 제가 합니다. 일 차전 하고
네.
오.
아마 예, 일 차전 제가 해서 일요일 날 아침 아홉 시가 됩니다.
재밌겠는데요? 음, 네.
아침, 일요일 날 아침 아홉 시에 하고 내일은 내셔널리그 일 차전이죠.
네.
네.
예, 그리고 모레 내셔널리그 이 차전, 아메리칸 리그 일
음,
두
차전.
음, 음,
경기 다 했죠.
예, 글피 월요일에는 아메리칸 리그 이 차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예, 그렇게 되는데 예, 그래서 좀 이제 오늘부터 예, 또 이제 술도 끊고 예, 챔피언 시리즈 또 이제 또 경기가 경기이다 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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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양키스하고 휴스턴 사실상 결승전 아닙니까?
예, 재밌겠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또 뭐 야 중계 못하면 또 이거 바지로도 얻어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욕먹지 않기
음,
<laughs> 네.
위해서라도 예, 잘 준비를 좀
음, 벌써부터
네.
해보겠습니다.
손대감님의 중계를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뭐 다저스 팬분들이 절대적으로 많을 수밖에 없지만 이 메이저리그가 재밌어요. 꼭 이제 한국 선수 없, 없는 경기도 어, 어떻게 보면 더 재밌게 객관적인 시각에서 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래 진정한 야구
그럼요.
네, 네, 음,
팬이라면 이 휴스턴하고 양키스는 파워랭킹 일, 이 팀 아니에요, 진짜.
그렇죠.
네.
네, 음,
처음부터 계속 그렇게 됐는데 에, 둘이서 이제 피 튀기게, 피 튀기게 싸우겠죠.
네,
그렇죠.
이천십칠 년에는 휴스턴이 사 승 삼 패로 간신히 이기고
네,
네.
월드시리즈 간 거 아니에요.
음.
그죠? 그때 에, 에, 음,
마지막에 모튼의 이 역투가 기억이 나네요. 네,
네.
그래서 리벤지를 할 수 있을런지 양키스도 올해는 정말 타선은 양키스가 한 수야.
맥컬러스. 네, 음, 음, 네,
솔직히 마운드는 선발진 지금 콜 벌랜더
음,
예.
음,
그다음에 그레인키 그레인키 뭐 또 못하겠어.
음,
어쨌든 간에 선발은 여기가 좋고 그렇기 때문에 진짜 재밌는
네.
음,
어, 그런 대결이 되겠습니다.
또 양키스는 불펜진이 강하니까요.
네, 음,
서로 다른 강점을 가지고 있는 팀끼리 이제 재밌는 대결이 펼쳐지리라고 저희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